마음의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법, 성경이 말하는 정신 건강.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때로 보이지 않는 마음의 전쟁 속에서 홀로 힘겨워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이야기가 어둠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 한 줄기 빛이 되고 지친 영혼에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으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주변의 다른 영혼들에게도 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사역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만약 누군가 심장이 좋지 않다고 말하면 우리는 진심으로 걱정하며 좋은 병원을 추천하고 필요한 약을 꼭 챙겨 먹으라고 조언합니다. 그것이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누군가 마음이 너무 힘들다고 불안과 우울감에 시달리고 있다고 고백하면 우리의 반응은 사뭇 달라지곤 합니다. 어딘가 모르게 거리를 두거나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믿음으로 이겨내야지 와 같은 말로 상황을 섣불리 판단해버리곤 합니다. 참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의 뇌 역시 심장이나 간과 같은 화학물질과 전기로 작동하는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데도 말입니다. 몸의 다른 모든 부분은 아플 수 있고 치료받아야 한다고 인정하면서 예, 유독 마음과 정신의 영역만큼은 신앙의 문제로만 치부하며 도움의 손길을 밀어내는 것일까요? 특히 정신력과 의지를 유난히 강조하는 우리 사회의 분위기 속에서 크리스천들조차 이러한 편견에서 자유롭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마음의 병을 앓는 것을 마치 믿음이 부족한 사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사람이라는 낙인처럼 여기는 안타까운 현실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사탄이 우리의 생각 속에 심어놓은 교묘한 거짓말이자 우리가 서로를 고립시키도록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최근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한 자매님의 절박한 질문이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제 삶을 지배해온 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제게도 올바르게 생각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갈 희망이 정말 있을까요? 이 질문에 우리는 단호하게 네, 희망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의 근거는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안에 있습니다. 성경은 결코 마음의 문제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 전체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감정을 다루는 심오한 지침서와도 같습니다.
창세기 세 장 이후 타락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간은 마음과 생각, 영혼과 육체가 온전히 하나 되어 기능하지 못하는 불완전함을 경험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것은 이 모든 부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임상적인 우울증을 겪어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무런 힘도 의욕도 생기지 않는 그 깊은 무력감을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을 구성하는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일부 교회는 정신적인 고통을 겪는 성도들에게 네 가지의 틀에 박힌 대답을 제시하곤 했습니다. 첫째, 당신 삶에 해결되지 않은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말씀을 충분히 읽고 묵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셋째, 악한 영에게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넷째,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충고들은 구약성경 욥기에 나오는 욥의 친구들이 그에게 했던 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욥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 신음할 때 그의 친구들은 와서 온갖 신학적으로 옳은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친구들을 꾸짖으시며 고통 속에서도 진실을 말했던 것은 바로 욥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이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욥기를 통해 배웁니다. 어린 시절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십수년간 끔찍한 학대를 당했던 한 유명한 여성 사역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 상처는 그녀의 생각과 감정, 관계 맺는 방식 모든 것을 망가뜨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세상 모든 사람을 탓하며 살아갔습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 전문적인 상담이나 치료는 꿈도 꿀 수 없었던 그녀에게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녀의 삶을 변화시킨 첫 번째 말씀 중 하나는 로마서 열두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선한 계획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하도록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낡고 왜곡된 생각의 틀을 깨고 말씀 위에서 새로운 생각의 집을 짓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 그녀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생각의 전쟁터라는 책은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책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생각의 전쟁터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에 있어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많은 교회들이 불안과 우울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돕고 싶어 하지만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그들을 전문가에게 보내는 것 외에는 뾰족한 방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깊은 상처를 다루기 위해 오랜 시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가치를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교회는, 우리 기독교 공동체는 이 문제에 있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치유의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았습니다. 정신 건강 문제의 근원을 파고들면 대부분 네 가지 핵심적인 영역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는 모두 성경이 명확하게 해답을 제시하고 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첫째는 정서적 고립과 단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관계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깊은 유대와 연결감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것이 끊어질 때 우리는 불안과 우울에 취약해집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서로 사랑으로 연결되고 서로의 짐을 지고 서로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단순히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는 곳이 아니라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서로의 삶을 나누고 지지하는 작은 모임들을 통해 진정한 영적 가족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건강한 경계선의 부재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 지배당하거나 조종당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경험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건강한 경계선이란 아닌 것에 대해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잘못된 것, 나를 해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 대해 거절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공황장애, 불안장애, 섭식장애와 같은 문제들 뒤에는 대부분 무너진 경계선의 이슈가 숨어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건강한 자아를 확립하고 죄와 조종에 단호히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지하는 안전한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는 치유되지 않은 과거의 상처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으며 죄를 짓기도 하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해 깊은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성경의 절반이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해 다룬다면 나머지 절반은 억압받고 학대받는 자들의 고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상처들은 반드시 치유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상한 심령을 고치시고 어둠 속에 있는 것을 빛으로 가져오시는 하나님에 대해 증언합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고 상실을 애도하며 누구도 자신을 판단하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 속에서 상처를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어둠이 빛 가운데 드러날 때 에베소서 다섯 장의 말씀처럼 변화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넷째는 영적 미성숙과 왜곡된 권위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모두 어른의 세상에 작은 아이로 태어납니다. 갈라디아서 네 장은 우리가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다고 말합니다. 신앙 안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숭배하는 어린아이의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한 형제자매로 성숙한 어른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사람을 지나치게 의지하고 높이는 것은 결국 실망과 낙심, 우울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교회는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재능을 발견하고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당당한 주님의 자녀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곳이어야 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생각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컴퓨터의 소프트웨어와 같습니다. 어떤 깊이 각인된 믿음, 즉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모든 반응이 결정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심장이 빨리 뛰며 소화 기능에 문제가 생깁니다. 생각 하나가 우리의 온몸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통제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이 하는 생각이 곧 진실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내가 어떤 생각을 한다는 것이 그 생각이 사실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마음은 영적 전쟁의 최전선입니다. 사탄은 바로 그곳에서 거짓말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의 길을 살피라고 권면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자신의 생각이라는 프로그램에 따라 자동적으로 반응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 생각의 흐름 위에서 한 걸음 떨어져서 우리의 생각을 관찰하고 분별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잠시 멈춰서서 내 마음을 스쳐 지나간 생각들을 되짚어보는 것, 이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 생각이 정말 사실인가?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생각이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지로 이끌고 있는가? 이것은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지행동치료의 핵심 원리와도 같습니다. 성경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우리에게 생각에 대해 생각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는 법을 가르쳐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어둠의 세력을 대적하는 성령의 검이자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정신적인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타락한 세상에서 깨어지기 쉬운 인간으로 살아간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고통 속에서 홀로 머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신뢰할 수 있는 공동체, 그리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향해 용기 있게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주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거짓된 생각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진리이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시고 고립된 영혼을 따뜻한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